네, 안녕하세요. 중앙대학교병원 가정의학과 조수연입니다.
사람들이 음식을 섭취를 할 때 다이어트 음식이라고 생각되어지는 음식의 기준이 따로 있을까요?
보통 이제 다이어트를 하려면 가장 좋은 거는 배가 부르고 칼로리가 낮은 음식이 되겠죠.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제 국을 많이 드시고 특히 탕류를 좋아하는데 그 빨갛지 않더라도 그 설렁탕이나 삼계탕, <laughs> 땀이 질질 나네.
삼계탕.
네, 설렁탕이나 <laughs> 삼계탕 같은 경우 한 그릇에 한 900에서 1000칼로리 정도 되기 때문에 여기에 밥까지 말아 드시면 굉장히 칼로리가 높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요, 견과류가 되겠습니다. 굉장히 견과류는 영양가 만점으로 많이 소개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한 움큼씩 쥐어서 배고픔을 잊는 그런 분들이 계시는데 이것도 굉장히 칼로리가 높고요. 세 번째는 초밥입니다. 초밥은 생선 회하고는 좀 다르게 밥이 많이 들어가 있죠. 초밥 한 개에 한 150칼로리 정도로 많은 여러 접시를 먹으면 2000칼로리는 금방 넘어가겠죠. 탕이나 우리나라 국 같은 거 고기랑 야채들 건더기만 건져서 먹는 것이 중요하고요. 견과류 같은 경우는 하루 1일 섭취량이 있습니다. 보통 호두 2알에 아몬드 7개 정도 양이 되겠습니다. 초밥에는 초밥을 무치기 위해서 이렇게 주먹 쥐듯이 만들기 때문에 굉장히 밥량도 많습니다. 초밥 하나에 밥은 반 정도, 아니면 주문하실 때 밥은 조금 해주세요 라고 얘기할 수 있는 초밥집도 있더라고요.
교수님, 그럼 궁금한 게 있는데 회는 괜찮을까요?
회는 괜찮죠. 근데 뭐든지 어느 칼로리 이상을 드시면 안 되고요. 좀 배부르게 먹을 수는 있다라는 뜻이거든요. 회랑 야채를 많이 먹으면서 탄수화물도 저희가 전혀 음식을 섭취 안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쌀밥 한 3분의 1이거나 아니면 현미밥 3분의 1 공기 그 정도 같이 드시면 되겠습니다. 네, 명절에는 굉장히 많은 음식을 준비하면서 모든 음식이 사실은 칼로리가 많은 음식이에요. 세 가지를 꼽는다면 떡국, 전이라든가 갈비찜. 떡국 같은 경우에는 거의 480칼로리가 넘습니다. 이 480칼로리가 별로 안 높게 생각될 수 있지만 밥을 꽉꽉 이렇게 찧어서 만든 것처럼 돼 있기 때문에 이건 거의 다 흡수가 잘 되거든요. 그리고 국 자체에도 굉장히 고칼로리고, 그리고 그 동그랑땡과 산적 같은 경우에는 동그랑땡은 1인분에 555칼로리, 그리고 산적도 한 580칼로리 정도 되는데 이것도 굉장히 고칼로리이기 때문에 주의하셔야지 되고요. 갈비찜 같은 경우에는 한 덩어리에 한 100칼로리 정도 된다고 하기 때문에 한 끼에 2000칼로리는 금방 넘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적정한 칼로리를 섭취하면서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만들 때 조금만 만드십시오. <laughs> 연세 드신 분들은 칼로리가 높다고 생각하는 것 중에 이제 고기가 많이 들어가 있는 음식들을 칼로리가 높다고 생각하는데 오히려 순수 살코기는 탄수화물보다 칼로리가 낮아요. 그래서 사실 살코기 그 자체는 더 드셔도 됩니다. 근데 이제 살코기가 안심이나 등심같이 이런 거는 굉장히 기름이 많고요. 사태같이 굉장히 살코기만 돼 있는 텁텁하고 맛없는 탄수화물, 단백질, 그리고 지방 이렇게 놔뒀을 경우에 탄수화물하고 지방은 굉장히 칼로리가 높은데 단백질은 그 절반이 되거든요. 같은 양이었을 적에. 그래서 단백질을 많이 드시는 건 좋은데 또 단백질을 너무 많이 드시는 것도 좋지는 않고 적절히 분배를 해서 탄수화물은 50%, 지방은 한 30%, 단백질 20%의 식단을 골고루, 그리고 야채는 빨간색, 노란색, 주황색, 파란색, 흰색 여기 갖가지 좋은 영양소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은 다이어트 식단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교수님께서 추천하는 가장 포만감 있게 먹을 수 있는 음식 한 가지만.
저요? 네. <laughs> 저는 닭가슴 샐러드를 제일 좋아하죠. 네. 아니면 생선 맛있어요.
그럼 마지막으로 음식 하나하나 모든 칼로리를 계산하면서 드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
처음에 뺄 때는 음식에 대한 칼로리 개념을 모르기 때문에 강박적으로 조금 이거는 몇 칼로리냐를 이렇게 따져가면서 먹는 건 좋습니다. 근데 어느 정도 다이어트를 몇 번 해보신 분들은 너무 강박적으로 하다 보면 정말 주식은 요만큼 먹고서는 중간에 배가 너무너무 고프니까 간식으로 막 찾아 헤매서 먹거든요. 그런 거를 찾아 드시지 않게 제대로 된 주식을 하루 3끼니 제대로 먹고 간식은 절대 안 하는 방향으로 식단을 조절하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이제까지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는지요? 혹시 추가적인 질문사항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